영솔휴게소.
한이라고 먹으면 되겠네. 이 정체불명의. <laughs> 안녕.
아, 누나 여전하시네요.
개인당 하나씩입니까?
개인당 하나씩이야 이거.
귀엽다. 이게 제일 맛있어.
이거는
왜?
네. 눌러봐. 네. 안드로이드 평점. 자, 당신의 등수는 두두두두두두두두두.
맥스모타
1등은 어디한테? 1등은 어디한테?
그리고 스토리 채널
송화버섯인가? 2만 원밖에 안 해. 뭐. 되겠지?
돼지 먹어도 돼요 요즘?
안 먹을 거야 그러면?
아니요, 없어서 못 먹죠.
<laughs> 그래, 먹고 하자. <laughs>
아, 근데 진짜 짤 것 같아.
안 짜, 괜찮아.
많이 매워요 누나?
안 매워. 아니, 그 정도 아니야. 먹을 만한 매움이야. 이 킹가루도 있으면 딱인데.
아, 김가루 맞아.
넣었어?
아니, 못 넣었어.
이게 뭐야, 이거 뭐야? 물티슈 뭐야? <laughs> 물티슈 뭐야? 물티슈 뭐야? 물티슈
뭐야?
이거 하나 더 드렸어요, 그래서.
아, 감사합니다.
얘 모여 사진 찍어야 돼. 정말 한심하다. 너도.
겨우.
그게 낫다.
근데 여기서 사재기 하고 있어 지금.
갔다 올게.
너 이거 샀다고? 어, 나 이거 살래. 초록 색깔 이쁜 거 같아.
야, 뭐해, 빨리 움직여.
누나.
너 튀었어.
오! 10초, 10초밖에 안 됐어요, 누나.
끝나.
11초, 11초.
에이, 망했어.
욕하지 말고, 욕하지 말고.
15초, 이제 15초에, 이제 15초.
욕은 그만, 욕은 하지 마.
오, 잠깐만.
이제 20초, 이제 20초, 이제 20초, 20초. 23, 24. 나 50초야.
38초.
네. 네, 끝나고 지금 추첨하고 있어요.
I never felt tomorrow closing in this fast. Oh, I guess time's in a rush. Leaves are falling down, but at least they grow back.
어디서 탄 냄새 안 나요?
On a one-way.
거기까지요.
메텔도 철이 좋아했잖아.
그렇지.
너무 연상연하 아니야?
근데 메텔은 인간이 아니잖아.
그 결말이 어떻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걔를
Now I know what it means to grow old. Yeah, now I know.
또 나갈 거야? 또 나가기.
왼발 뒤꿈치를 살짝 띄워서 왼발 쪽으로 무게중심을 옮겨.
잘 해야 된다. Too much 되면 안 된다.
컵이 하나, 둘, 셋. 컵도 또 있어요?
아, 괜찮아. 커피 맛있다.
뭐 이렇게?
언니 오늘따라 왜 이렇게
거지 같아?
그런 거야? 아니, 올드해 보여서.
하루 이틀이잖아.
<laughs> 그렇지. 저 선글라스를 머리 올렸기 때문일까?
아, 어. 아, 쓸게. 차라리 쓸게.
어, 차라리 쓰는 게 나은 것 같아.
차라리 쓸게. 나도, 아, 35다, 나는.
어디 전조 따위.
다음에 준호님. 아, 네.
약간 이거 입고 한번.
오늘 무슨 날이에요?
오늘 고아웃. 보자. 어때?
예뻐. 귀여워.
어떻게 해야 돼?
잠시만요.
커피라서 정말.
여자분이 남자분 한번 바라보실게요.
<laughs> 야, 너 웃지 마.
아, 저희 좀 이따 저희 모습.
야, 쟤 너무 잘하고 있어.
천천히.
다시. 그렇지, 잘한다.
My God, it is just enough to get by.
지금 막걸리도 시켰거든.
옥수수 막걸리.
네, 그거 먼저
진짜 가마솥이네. 진짜. 아, 나 추운데. 갑자기 추워졌어? 이 중에 하나 골라 입어.
2절 하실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시작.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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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빨리.
저 앞에 천천히 천천히 하나하나 먹으면 이길 것 같아요. 천천히라도 먹으면 이길 것 같아.
자.
둘, 셋, 오, 권한이 잘한다.
와, 와.
다섯, 와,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둘 다 다 먹었어?
야, 그러니까 이게 한 명씩 나눴어야 돼.
이제 뭐 하는 거야? <laughs> 나 5개 냈어.
뭐 하는 거야, 이제?
뭐야, 그거? 아, 1등이야? 1등?
이거 아니야.
진호는 야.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역시.
인천에서 온 건건한이라고 합니다. 시작.
너 인기 많아서 피곤하겠다. 오케이.
또 달려, 또 달려, 또 달려.
게임하고 있는 거야?
제가요 라오스 가서 누나들 주려고 지갑 사왔어요.
아, 어디?
지갑 없었는데.
나 구멍 날 수도 있어요 라오스. 동전 지갑이에요. 동전 지갑.
예쁘다.
아, 너무 귀엽다. 보여줘.
코끼리야, 코끼리.
핸드메이드.
우와.
거기서.
엄청 가득 주셨어.
막걸리 받아가네.
아버지가 받아오라고 해가지고.
저도 백패킹
1.8kg밖에 안 된대.
네.
뭐가
티타늄
이 난로가 노트북만큼 접어진대.
네, 연통이랑 요 본체가 전부 다 합해서 한 1.8kg 정도 되고 뭐 수납 같은 것도 굉장히 작게 되고.
네. 붉은 노을 저희는 이렇게 불러요. 난 너를 사랑해. 나도 이렇게 하거든요. 즐거운 여행 되시고요. 인생이 여행 되시고요. 늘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BLSG 폴리스였습니다. 가자!
와우! 돌아 왼쪽!
죽을 때까지 첫째 줄에.
많이 잘 안 타고 숯이 바로.
먹고 만약에 연한 진하면 물 더 타고.